아, 배 진짜 큽니다. 진짜 망망대해예요. 저는 여기 칭다오 매표소에서 체크인을 이렇게 했는데요. 뭐 텐진, 다롄 이렇게 주요 중국 도시를 배 타고 다 갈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 5시, 6시, 7시 그때 배가 떠나는데 오늘은 뭐 날씨 때문에 좀 늦게 떠난다고 해서 밤 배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출국을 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칭다오 가는 배랑 그리고 옌타이 가는 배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7시인데 이제 곧 승선을 합니다. 17시간 뒤에 칭다오에 도착을 한다고 해요. 아, 배 타고 가는 거 처음이라 좀 기대되고 설레기도 하는데 이렇게 지금 4층에서 본 풍경인데요. 그냥 인천공항 같아요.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셔틀버스 타고 배 있는 데로 가겠습니다. 와, 배 진짜 큽니다. 이 배를 타고서 이제 갈 건데, 와, 거의 중국 사람들이 많고 한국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이제 배에 탑승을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좋은데 오늘부터 내일까지 묵을 숙소고요. 2인실을 잡았습니다. 동생이랑. 이렇게 밖에 풍경도 보면서 갈 수 있는 방이에요. 이렇게 TV도 있고요. 화장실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엄청 좋은데요? 약간 불빛이 좀 어두운 거 빼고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4시간 뒤에 출항인데 풍경이 진짜 미쳤습니다. 인천 바다가 다 보이고 다른 배들도 보이고 오늘 또 날씨도 맑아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해외여행을 배 타고 가는 게 궁금하고 중국은 진짜 또 어떤 나라일지도 궁금합니다. 위에 레스토랑 있긴 한데 여기에 CU 이렇게 있어서 여기서 오늘 저녁 먹고 주전부리 다 사서 들어가도록 할 건데 뭐야? 마감은 아니겠죠? 배가 너무 고프고 마지막 식사를 한 2시? 2시에서 지금 8시가 넘어서 그런지 배가 고파요. 빨리 편의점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침대는 진짜 편해요. 약간 싱글 침대 사이즈 같은데 약간 딱딱한 타입의 그런 침대고 이 정도면 만족스럽고요. 가격은 한 사람당 왕복해서 25만 원입니다. 그냥 숙소 1박 하는 요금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생각보다 답답합니다. 나쁘진 않은데 좀 답답해요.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즐겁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그런 느낌인데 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편의점 가려고 나왔는데 8시 반에 문 연다고 했거든요? 아직도 안 열고 있어서 <laughs> 상당히 지금 동생이랑 배고픔에 굶주려서 네, 그런 상태입니다. 아니, 8시 반에 연다며. 이렇게 테라스로 올라오면 이런 공간도 있는데요. 여기서 라면도 먹는 사람들 있다고 해요. 근데 지금 상당히 추워요. 드디어 오픈을 했습니다. 편의점 털러 가보도록 할게요.
순한 맛 없는데?
무슨 맛 있는데? 여기 별거 별거 다 있고요. 요즘에 제가 야식을 안 먹은 지 18일? 뭐 이렇게 됐는데 오늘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에 막 이런 것도 있어. 만두도 있다. 대박. 헐. 별게 별게 다 있네. 이게 오늘 저녁이고요. 이렇게 라면이랑 <laughs> 아니, 안 먹었잖아 우리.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이 정도 먹어야지.
놀러 간다지 뭐. 칼로리 하나에 390이야.
아, 몰라. 이렇게 오늘 저녁이고요.
우와, 나 오레오 진짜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얇다.
그래.
오리지널이 더 좋은데.
맛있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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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하하하하. 조심해. 만두 맛있어. 저기 순살치킨도 있던데?
사올 걸 그랬나?
진짜 맛있어요. 바다에서 먹는
진짜 먹고 싶었는데.
건 처음이잖아, 이렇게.
그러네.
다 먹었는데 내일 혹은 이따가 먹으려고 또 왔습니다. 단백질반 필요 없겠지? 그리고 편의점 이제 음식들이나 뭐 이런 과자 가격이 생각보다 안 비싸요. 그냥 뭐 배라고 하면 더 비쌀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없고. 그리고 아까 제가 그 출국하기 전에 물어봤어요. 음식물 같은 거 들고 타도 되니까 상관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밖에 있는 음식 같은 거 들고 오고 싶은 분들은 그냥 갖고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씻고 잘 준비하고 잘 거예요.
아, 일어났습니다. 밤에 진짜 칠흑 같은 어둠이라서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어느새 아침이 됐고요. 생각보다 많이 흔들렸어요. 아직 가려면 반 이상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망망대해예요.
와, 밖에 해가 진짜 와, 엄청 셉니다. 이게 바다 한가운데 있어서 그런지 확실히 해를 막아주는 뭐가 없고, 와, 눈이 진짜 너무 부셔. 한번 밖에 나가보도록 할게요. 저쪽에 태양이 이렇게 떠 있는데 선글라스 없으면 좀 보기가 좀 그렇습니다. 아마 저쪽에서 왔고요. 거기 끝이 대한민국 같고 이쪽이 이제 중국인데 한 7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잠깐 나갔다 왔는데 밖에 그래도 바람 맞으니까 너무 좋고 솔직히 답답합니다. 답답해서 이 바깥 바람을 안 쐬면 약간 울렁거린다고 해야 되나? 확실히 비행기가 좋긴 해요. 할 게 없습니다, 딱히. 공부하고 그럴 수도 있는데 배가 흔들려서 집중해서 할 수가 없는 상태이긴 해요. 이제 1시간 뒤면 여기에 도착을 합니다. 저기 보이는 게 아마도 칭다오 같은데 17시간 걸려서 오니까 와, 저 육지가 엄청 그리웠습니다. 이렇게 노을이 지고 있고요. 저기 앞에는 칭다오 도시가 보이고 있어요. 이렇게 보니까 주변에 선박들이 되게 많은데 인천 같진 않고 우리나라로 따지면 약간 부산? 부산 같은 느낌이에요. 칭다오가 인구가 900만이라고 하는데 중국 하나의 도시가 거의 서울 인구에 맞먹는다고 생각하니까 중국이 진짜 큰 도시구나 이런 게 느껴지고, 만약에 칭다오가 마음에 들면 나중에 또 다른 도시도 여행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처음 이 도시가 어떻게 저한테 다가올지 그게 참 궁금해요. 지금이 딱 노을 지는 그 순간이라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솔직히 눈으로 보는 게 훨씬 예쁘거든요. 이게 뭐랄까 아무것도 안 한 지금 동영상인데 약간 필터 씌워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와. 그리고 이거는 동생 모자인데 그리고 한번 뺏어서 써봤고요. 칭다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입국 심사 끝나고 나왔는데요. 되게 약간 까다로운 느낌이었어요. 저희가 호텔 예약증 그 확인서 그거를 뽑아갔는데 그거 아니었으면 진짜 오래 걸릴 뻔했습니다. 그 앞에서는 친지 방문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그분들도 되게 진짜 엄청 오래 걸렸다 나왔고, 어쨌든 중국 입국하시는 분들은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 챙겨서 왜 왔는지 얼마 묵을 건지 이런 것들 다 챙겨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딱 도착했을 때 영어 소통이 조금 안 될까봐 중국어를 못하니까 그게 좀 걱정됐었는데 옆에서 직원분들도 영어도 쓰면서 도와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괜찮았습니다. 그 출국장 이렇게 나오면 이런 풍경이고요. 딱 봤을 때 공항이랑 비슷해요. 크게 다른 건 없고 사람이 별로 없다? 확실히 공항에 비해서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지금 택시 부르고 있는데 택시가 좀 잘 안 잡혀요. 뭐랄까 페리 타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인지 그런 느낌이고, 딱 봤을 때 되게 깨끗하다? 중국 정말 깨끗하고 빌딩도 많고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이제 도착을 했는데요. 숙소 근처에 생각보다 진짜 진짜 화려하고, 그리고 제가 묵는 숙소는 여기에 스타벅스도 있고 피자헛도 있고 로이신 커피도 있다 그래서 되게 편의성이 좋습니다. 되게 깨끗해요. 그리고 생각보다 진짜 깨끗해서 놀랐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조용조용하다. 운전하시는 것도 빵빵 소리도 별로 안 들리고. 피자를 사왔는데요. 포테이토 피자고요. 맛있다.
나쁘지 않은데? 맛잘알들은 포카치 부셔서 이 위에 뿌려 먹더라고.
살짝 단 그런 포테이토? 근데 진짜 맛있다. 여러분, 여기 되게 신기한 걸 찾았습니다. 중국의 호텔에 물을 좀 많이 준다고는 들었는데 여기 물이 <laughs> 일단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제가 이렇게 열어보다 보니까 여기 또 있는 거예요. 근데 약간 숨겨놓은 느낌? 그리고 여기 뭐 칫솔 치약 있고 또 신발 있고, 아, 여기 네 개가 끝인가 보다 했는데 아니, 여기 또 물이 있어요. 그래서 물이 총 6개입니다. 이 체중계도 있어요. 진짜 삐까반짝합니다. 그냥 길거리인데 이렇게 현란하게 해놨어요.
뭐야, 왜 이렇게 짧아?
신호가 짧네. 900만 명이 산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없다? 그래서 저기 지금 쇼핑몰에 갈 건데 거기에는 얼마나 사람들이 있나 볼게요. 그리고 약간 중국에서 이렇게 대놓고 막 찍어도 되는지 그게 조금 거슬린다? 그게 좀 걱정된다? 근데 찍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영어로는 믹시몰이고 중국어로는 완샹청이라는 곳입니다. 제가 밀크티 덕후잖아요. 그래서 밀크티부터 부시러 가볼게요. 여기는 헤이티라는 곳인데요. 밀크티로 유명한 브랜드라고 해서 왔고 메뉴는 이렇게 있어요. 흑당 버블티 시켰고요. 동생은 뭐라고?
말차 라떼 치즈폼 있는 거.
아, 이거 진짜 현지에서 먹는 오리지널 밀크티. 진짜 맛있다. 제가 여태까지 먹었던 밀크티 중에 거의 탑입니다. 당도를 제가 한 50% 정도 했거든요. 근데 딱 적당하게 단 느낌이라서 맛있고 진짜 쫄깃쫄깃해요, 이 펄이. 동생 것도 한번 먹어봤는데 그것도 맛있습니다. 확실히 티 종류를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이게 3,000원인 게 진짜 말이 안 되고 이 펄 클래스가 미쳤어요. 다른 밀크티 브랜드도 이 정도 퀄리티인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뭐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밀크티 가게, 이 가게에 제일 사람이 많았고, 그리고 칭다오 날씨가 우리나라보다는 덜 추운 것 같아요. 서울 기준으로. 제가 출국하기 전에는 아, 되게 춥다, 서울 춥다 그러고 왔었는데 여기는 막 그렇게 춥다라는 생각이 별로 안 들어요. 이쪽이 사람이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동생이랑 한국말을 쓰면 약간 뒤를 살짝 보는 척 하면서 봅니다. 근데 그게 다 티가 나요. 아무튼 한국 사람들이 좀 신기한가 봐요.